안녕하세요, 비례입니다. 자, 오늘은 금요일인데요. 자, 오늘은 새로운 신상, 신상 뽑기가 나와서 촬영을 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뽑아볼 뽑기는 LOCK ON YOUR HEART라는 뽑기인데요. 기간 한정은 삼월 팔일 금요일까지라고 합니다. 자, 이템 아이룸에는 특별한 멜로디템과 액션템이 있다고 합니다. 그러면 한번 포미님한테 구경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한 하트, 전체적으로 하트가 굉장히 눈에, 눈에 많이 띄고요. 그 이름부터 하트가 들어있어서 그런지, 어, 룸을 한번 보자면 이게 침대고, 이건 화장실이고, 이건 욕조예요. 이거는 의자. 어, 어, 렉 걸렸어. 잠깐만요. 그리고 또 자그마한 이벤트가 나왔다고 하는데요. LOCK ON YOUR HEART 포미의 선물 이벤트가 나왔다고 합니다. 어, 포미의 선물 이벤트는 이월 이십일일 목요일 자정까지고요. LOCK ON YOUR HEART 뽑기에서 열다섯 회 이상 뽑은 분들에게 럭스하트 프레임을 드려요. 이십 회 이상 뽑은 분들께 연모하는 마음에 붙임머리를 드려요. 그리고 스물다섯 번 이상 뽑은 분들께 폴링 하트, 하, 폴링 러브 하트 아이를 드린다고 합니다. 자정까지 뽑은 횟수를 기준으로 보상이 지급돼요. 보상 아이템은 이월 이십이일 오후부터 순차적으로 지급돼요. 보상 아이템은 계정당 한 개씩 지급돼요. 그러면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아까 전에 그 소개를 보니까 기다리고 기다리던 고백의 날, 오늘부터 당신의 하트는 나의 것 이라고 적혀있네요. 아마 이 여캐가 이 남캐한테 고백을 하는 그런 스토리인 것 같습니다. 자, 착샷을 한번 해볼게요. 그러니까 눈 있고요. 그 헤어 있고, 레어 옷 있고, 자, 치크도 있고, 그 다음에 남장, 숏헤어 있고, 베레모 있고, 보이프렌드 정장 있고, 어, 그 다음에 저는 옷 중에서 저는 레어 옷보다 로마롯이, 이 로마롯이 가장 마음에 드는 것 같네요. 그리고 매력의 미니 원피스, 러브 퍼 볼레로, 그 다음에 하트 화살 로제트, 럭스 하트 귀걸이, 럭스 하트 핸드백, 그 다음에 메탈 포인트 부츠도 있어요. 그 다음에 룸은 그냥 보기만 할게요. 자, 그러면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분위기를 깨는 발렌타인 캔디. 오, 이거 정장이 나왔네요. 보이프렌드 정장 나왔어요. 그 다음에 라미오까지 나오면 완전 꿀이겠다. 오, 제가 가장 마음에 든다고 했던 원피스가 나왔어요. 마지막으로. 자, 어. 럭스 하트 핸드백 나왔어요. 일단 노멀만 나왔는데 정장 그리고 노멀옷 럭스 하트 핸드백 나왔네요. 자, 그러면 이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빠빠.